경형차 유류세에 대한 세금 혜택 받고 계시나요? 배기량 1000cc 미만의 경형차에 대해 유류세 환급제도가 운영되고 있는데요. 오늘 NTS 스페셜에서는 경형자동차 유류세 환급제도에 대해 알아봅니다.
1년 전 경차를 구입해 출퇴근을 해온 준영 씨. 그런데 최근 직장 동료로부터 몰랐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바로 경차는 유류세를 환급받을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준영 씨처럼 경형자동차 유류세 환급제도를 몰라서 이용하지 못했던 사람들을 위해 지난 7월 국세청은 유류세 환급 대상자 65만여 명 중 혜택을 받고 있지 않은 52만 명을 찾아 안내문을 발송했습니다.
경차를 타는 경우 유류세가 환급된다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주유 시 결제된 유류세는 연간 10만 원까지 환급받을 수가 있는데요. 그렇다면 유류세 환급은 누가 받을 수 있고 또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시죠.
경형자동차 유류세 환급제도는 배기량 1000cc 미만의 경형자동차 소유자가 연료 주유 시 일정 금액의 유류세를 환급해주는 제도입니다.
경형자동차 유류세 환급제도가 처음 시행된 것은 2008년부터인데요. 경형자동차 보급을 확대해 에너지 절약을 유도하고 경차 사용자의 유류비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한시적으로 도입된 후 매 2년씩 연장돼 2016년 말까지 환급 제도가 적용됩니다.
여기서 경형자동차란 배기량이 1000cc 미만이고 길이 3.6m, 너비 1.6m, 높이 2m 이하인 자동차 관리법 제3조에 따른 승용자동차 또는 승합자동차를 말합니다. 특히 경형자동차 유류세 환급제도는 경형자동차 소유자와 주민등록표상 동거 가족이 소유한 경형승용자동차 또는 승합자동차 각각의 합계가 한 대인 경우 이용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경형승용자동차 한 대와 경형승합자동차 한 대를 각각 소유할 경우에도 경형자동차 유류세 환급제도를 통해 유류세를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두 대의 경형승용자동차 또는 두 대의 경형승합자동차를 소유할 경우에는 환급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또한 경형차 한 대와 경형차 이외의 동종 차량을 소유하고 있을 경우에도 유류세는 환급받을 수 없습니다.
현재 휘발유의 교통, 에너지, 환경세는 리터당 529원으로 경형자동차 유류세 환급을 받을 경우 절반가량의 세금을 절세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밖에도 경유의 교통, 에너지, 환경세는 리터당 375원, LPG나 부탄의 개별 소비세는 킬로그램당 275원으로 환급받을 수 있는 유류세의 비중도 커지게 됩니다.
환급 방법은 지정된 경형차 환급용 유류 구매 카드를 발급받아 주유 시에 결제하면 신용카드는 청구 금액에서 리터당 환급액이 차감돼 청구되고 체크카드는 통장 인출 금액에서 리터당 환급액을 차감하고 인출됩니다. 물론 이때 소비자는 세무서에 별도로 환급 신청을 할 필요가 없고 카드회사가 일괄 환급 신청을 하게 됩니다. 환급용 유류 구매 카드는 신한카드 홈페이지에서 신청이 가능하며 전화로도 신청할 수 있습니다. 또 신한은행과 신한카드 지점을 방문해서 신청이 가능합니다.
환급용 유류 구매카드로 구입한 유류를 해당 경형차의 연료 외의 용도로 사용하거나 카드를 타인에게 대여하는 등 부정하게 사용하는 경우 유류의 환급세액과 그 환급세액의 40%에 해당하는 가산세를 징수하게 되므로 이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경형차 유류세 환급은 환급 요건에 해당하는 경형차 소유자가 직접 신청해야만 혜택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대상자분들은 잊지 말고 신청하셔서 꼭 세금 혜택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경형차 유류세 환급제도의 활성화 조치가 서민들의 가계 부담을 덜어주고 경제 활성화에도 작은 보탬이 될 수 있길 기대합니다.